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감염병이 의심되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란 주제를 가지고 학교에서 유행하는 감염병인 인플루엔자와 방심이의 이야기를 예로 감염병 발생 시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속 4명의 어린이들을 봐주세요. 4명의 어린이들이 운동장에서 놀고 있지요? 와, 여러분도 지금 운동장으로 나가고 싶나요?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 열이 나는 친구, 기침하는 친구가 한 명씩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에는 이 4명의 어린이 중에 마스크가 필요한 친구는 누구라고 생각하나요? 네. 먼저 기침하는 친구, 그리고 열이 나는 친구 2명이라고요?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단순히 나를 보호하기 위한 행동으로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은 감염병으로부터 다른 사람을 보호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우리는 모두 감염병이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각자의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마스크가 필요한 친구는 누구라고 생각하나요? 네, 4명의 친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아픈 두 사람은 감염병을 다른 친구들에게 옮기는 것을 막기 위해, 또 다른 두 사람은 감염병에 걸리는 것을 막기 위해 필요합니다. 감염병에 걸리면 증상이 나타납니다. 한두 가지의 증상으로 감염병이 확실하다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감염병 의심 증상을 알면 감염병에 더 빨리 대처할 수 있겠지요? 학교에서 가장 많은 인플루엔자, 유행성 독감에 걸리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여러분도 잘 알고 있죠? 경험이 있는 친구들은 먼저 열이 높게 나고, 그리고 심한 몸살 증상, 그리고 심한 기침, 때때로 배가 아픈 증상이 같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독감은 이렇게 갑자기 고열이 나는 것이 주 증상인데요. 모든 사람이 또 그런 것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 감기로 생각하고 방치하다가 합병증이 올 수 있습니다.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병원에 가서 빠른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하겠지요? 방심이가 감염병에 걸렸어요. 그런데 방심이가 놓친 감염병 대처 요령이 있네요. 무엇을 놓쳤을까요? 방심이의 일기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3월 6일 수, 날씨 맑음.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기침이 나오고 머리와 온몸이 아팠다. 집에 있는 체온계로 체온을 재더니 38.2도였다. 독감이 유행한다고 하더니 드디어 내가 걸렸나 보다.
집에 있는 해열 진통제를 먹고 학교에 갔다. 약을 먹어서 그런지 아픈 건 덜한 것 같았는데 기침이 계속 나왔다. 점심을 먹고 나니 다시 머리와 온몸이 아프기 시작해 보건실로 갔다. 보건선생님께서 체온을 재보고 증상을 물어보시더니 인플루엔자인 것 같다면서 조퇴하고 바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보라고 하셨다. 조퇴를 하고 엄마랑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인플루엔자가 의심된다면서 법정 감염병이고 다른 친구에게 감염될 수 있으니 당분간 학교에 가지 말라고 하셨다. 저녁을 먹고 약을 먹고 나니 졸리고 기운이 없어서 얼른 자고 싶었지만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서 학원에 갔다. 3월 7일 목. 자고 일어나서 의사 선생님 말씀대로 학교에 가지 않았다. 오후가 되니 심심하기도 하고 약을 먹고 나니 몸이 좀 나은 것 같기도 해서 집 근처에 있는 PC방에 가서 놀고 싶었다. 마침 엄마가 시장을 보러 가신다고 하셨다. 나는 엄마 몰래 PC방에 갔다. 1시간 동안 게임을 하고 집에 왔는데 엄마가 와 계셨다. 아픈데 돌아다녔다고 혼났다.
인플루엔자, 독감에 걸린 방심이가 방심을 많이 했지요. 감염병 예방을 위해 할 일, 감염병 발생 시 해야 할 일을 소홀히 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인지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찾아볼까요? 첫 번째, 열이 나는데 학교에 갔다. 고열이 있는 경우 등교 전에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는 것이 좋고요. 만약에 병원 진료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다면 학교에 와서 보건실에 가서 열을 반드시 측정해 봐야 합니다. 두 번째, 법정 감염병으로 의심되는데도 학교에 바로 알리지 않았다. 병원에서 감염병 의심이나 확진 진단을 받으면 반드시 학교에 바로 알려야 합니다. 그래서 등교 중지가 되어야겠지요. 학교에서 쉬고 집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겠지요. 세 번째, 법정 감염병으로 의심되는데도 어디를 갔다? 학원을 갔습니다. 법정 감염병으로 등교 중지가 되면 학교는 물론 학원에도 가지 말아야 합니다. 흔히 착각하고 혼란을 일으키는 친구들이 있어요. 감염병으로 학교를 쉬는데 학원에는 가요. 그러면 학교에서 쉬었다 하더라도 그것은 별로 의미가 없지요. 학원에서 또 친구들을 만나서 감염병을 확산시킬 수 있으니까요. 네 번째, 기침이 나오는데 무엇을 쓰지 않았다? 마스크를 쓰지 않았다. 기침을 할 때는 다른 사람에게 감염이 확산되지 않도록, 감염되지 않도록 마스크를 사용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 그래요, 바로 그곳! PC방에 갔습니다. 사람이 많고 환기가 잘 되지 않는 그런 PC방은 감염병을 확산시키는데 굉장히 좋은 장소예요. 그러한 장소에 가는 것은 여러분의 호흡기 건강에도 매우 해롭습니다. 감염병은 내 손 안에! 감염병 발생 시 해야 할 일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알아볼까요? 중요한 단어들이 초성자로 쓰여져 있습니다. 어떤 단어인지 오른쪽부터 한번 추리해 봅시다. 이응, 리을, 기역, 기역에 가요. 무슨 내용일까요? 감염병에 걸렸는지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어디에 가야 할까요? 이응, 리을, 기역, 기역, 바로 의료기관에 가요. 자, 맞춘 친구 손 들어주세요. 두 번째 문제, 기역, 이응, 비읍 여부를 확인해요. 오호, 이것은 무엇일까요? 그래요, 우리 이번 시간에 배운 감염병 여부를 확인해요. 네, 잘했어요. 자, 그럼 세 번째, 가정에서 이응, 지읒을 취하고 기역, 기역, 지읒, 시옷은 피해요. 자, 가정에서 무엇을 취해요? 가정에서 안정을 취하고 공공장소는 피해요. 공공장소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공공장소로 외출하는 것은 피하자는 말이에요. 자, 그럼 네 번째, 시옷, 쌍시옷, 기역을 잘하고 미음, 이응, 리을을 키워요. 자, 우리 여러분 이건 다 맞출 수 있죠? 무엇을 잘하고? 우리의 일상생활 습관, 손 씻기를 잘하고 나의 면역력을 키워요. 잘했어요. 마지막, 완치되면 이응, 시읒, 시옷, 기역, 시옷을 선생님께 제출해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오, 선생님 너무 어려워요. 자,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완치되면 의사소견서를 선생님께 제출해요. 의사소견서, 진료확인서 다 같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 배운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는 감염병 환자만 착용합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네, 틀립니다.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은 감염병으로부터 다른 사람을 보호하는 행동이고 감염병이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해야 하는 일입니다. 모두에게 각자에게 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 책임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겠지요? 두 번째, 감염병이 완치될 때까지는 가정에서 안정을 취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로 외출을 나갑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laughs> 네, 틀립니다. 감염병에 걸렸을 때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장소로는 가지 않고 충분히 쉬도록 합니다. 이번 시간 감염병 발생 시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방심이처럼 방심하지 말고 감염병 발생 시 올바르게 대처할 수 있겠지요, 여러분? 그럼 이번 시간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